제이홉, 따뜻한 새해 인사. 이천이십사 년은 전역의 해. 방탄소년단 제이홉이 새해 인사를 건넸다. 제이홉은 지난해 십이월 삼십일일 글로벌 팬 커뮤니티 위버스에 장문의 글을 올렸다. 이천이십삼 년도 얼마 남지 않았다. 인사드리려고 찾아왔다고 말문을 열었다. 지난 한 해를 돌아봤다. 그는 군대에 초점을 맞춰 다양하게 활동했다며 홀로 시상식 가고 협업 음원도 만들고 치열하게 생활하다 군 입대했다고 설명했다. 어느덧 제대를 앞두고 있다. 전역 예정일은 오는 시월 십칠일이다. 제이홉은 군인 신분으로 벌써 구 개월을 달려오며 전역의 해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 밝혔다. 이어 하루빨리 멋진 모습으로 다시 보여드리고 싶은 생각밖에 없다. 여러분들이 너무 보고 싶고 멤버들도 보고 싶으면서 걱정도 되고 동질감을 느낀다고 덧붙였다. 복무근황도 전했다. 취침 전 정말 많은 생각을 하고 다양한 꿈을 접한다면서 성실하게 국방의 의무를 끝마치는 그날이 이십사 년의 시작을 더욱 힘차게 한다고 했다. 마지막으로 제이홉은 이십삼 년도 단연코 여러분들 덕에 버티고 움직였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우리 아미, 팬덤명, 멤버 아프지 말고 행복하자. 사랑한다고 인사했다. 한편 제이홉을 포함한 방탄소년단 멤버 전원은 병역 의무를 이행 중이다. 이천이십오 년 완전체 활동을 예고했다.